오늘의 삼 분 큐티. 오늘 하루도 구별된 삼 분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제목: 칠병이어의 기적과 예수님을 시험하기 위해 기적을 요구하는 바리새인들. 마가복음 팔 장 일 절부터 십삼 절 말씀. 그 무렵 또 다른 군중이 많이 모여들었으나 먹을 것이 없으므로 예수님은 제자들을 불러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 사람들이 나와 함께 있은 지가 벌써 삼 일이 되었는데 먹을 것이 없으니 가엾구나. 이들 가운데는 먼 데서 온 사람들도 있으니 만일 굶겨 보낸다면 길에서 쓰러질 것이다. 이런 벌판에서 이 사람들을 배불리 먹일 만한 빵을 어디서 구할 수 있겠습니까? 너희에게 빵이 얼마나 있느냐? 일곱 개 있습니다. 예수님은 군중들을 땅에 앉히시고 빵 일곱 개를 가지고 감사 기도를 드리신 다음 떼어서 제자들에게 주시며 사람들 앞에 갖다 놓게 하셨다. 그들에게는 또 작은 물고기 몇 마리도 있었다. 예수님은 그것도 받아 감사 기도를 드리고 제자들을 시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도록 하셨다. 그래서 그들은 모두 실컷 먹고 남은 조각을 일곱 광주리나 거뒀으며 먹은 사람은 약 사천 명이었다. 예수님은 그들을 돌려보내시고 즉시 제자들과 함께 배를 타고 달마누다 지방으로 가셨다. 바리새파 사람들이 와서 예수님과 논쟁을 하기 시작했다. 그들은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하늘에서 오는 기적을 요구하였다. 그래서 예수님은 마음속 깊이 탄식하시며 왜 이 세대가 기적을 요구하는가? 내가 분명히 말하지만 이 세대에 그런 기적은 보여주지 않겠다 하고 말씀하셨다. 그리고서 예수님은 그들을 떠나 다시 배를 타고 건너편으로 가셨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를 먹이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따르는 수많은 무리들이 삼 일 동안 먹지 못한 것을 가엾게 생각하시며 적은 양의 빵과 물고기로 사천 명을 먹이십니다. 또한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기적을 요구하는 바리새인들을 보고 탄식하십니다. 우리의 삶의 어려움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가 해결하지 못하는 순간마다 해결해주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기적처럼 눈에 보여지는 것에만 반응하는 믿음이 아니라 바람이 부는 것과 소리가 들리는 것처럼 보이지 않아도 우리를 먹이시고 치유해주시고 구원해주시는 분을 믿음의 눈으로 볼 수 있는 성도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도마에게 네 손가락을 내 손바닥과 옆구리에 넣어보라고 말씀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은 생명입니다.